네, 어제 정말 오랜만에 울산에는 비다운 비가 내렸습니다. 울산 기상대 기준으로 이십팔 점 칠 밀리미터의 누적 강수량을 기록했는데요. 오늘은 흐렸던 하늘이 걷히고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현재 아침 기온은 삼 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고요. 낮 기온은 구 도로 예상됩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전국적으로 구름만 조금씩 지나면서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오늘 울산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를 나타내겠지만 낮부터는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늦은 밤과 내일은 나쁨 수준의 농도가 예상됩니다. 오늘 대부분 지역의 아침 기온은 영상권을 회복하면서 온화하게 출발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기온 살펴보면 양산 삼 도, 부산은 이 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낮 기온은 구에서 십이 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면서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고요. 오늘 오후부터 내일 오전까지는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제 추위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고요. 당분간 맑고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